통화정책은 어떻게 작동하나? 공개시장 운영, 여수신제도, 지급준비율 조정. 우리나라 통화정책은 금융통화위원회가 기획한다. 금통위 기획의 핵심은 통화정책 방향을 정하고 기준금리를 조정하는 일이다. 다만 금통위 결정만으로 기준금리 조정이 완결되지는 않는다. 금통위는 통화정책 견지에서 기준금리 목표치를 정하고 장차 시중금리가 기준금리 목표치로 접근하도록 이끌겠다고 밝힐 뿐이다. 금통위 의도대로 시중금리가 기준금리 목표치를 향해 움직이려면 한국은행이 여러 가지 정책수단을 구사해야 한다. 통화정책을 펴는 일에서 금통위가 기획자라면 한국은행이 실행자인 셈이다. 통화정책 실행을 위해 한국은행이 동원하는 정책수단은 크게 세 가지이다. 첫째, 공개시장 운영. 둘째, 은행을 상대로 하는 여신과 수신, 곧 예금과 대출. 셋째, 지급준비율 조정. 기준금리 조정이 통화정책을 실현하는 주된 수단이라면 공개시장 운영, 은행 상대 여수신, 지급준비율 조정은 기준금리 조정을 실현하는 보조수단이다. 공개시장 운영. 공개시장 운영이란 중앙은행이 돈 가치의 물가를 안정시키려는 정책 의지를 갖고 금융시장에서 채권을 매매하는 것이다. 채권은 뭘까? 금융시장에서 평소 거액 자금을 거래하는 정부, 기업, 금융기관 등이 국내외 투자자에게서 사업자금을 빌릴 때 발행하는 증시다. 발행할 때 원금 상환 만기를 정하고 정기적으로 이자를 준다는 약속도 명기한다. 보통 증서라 하면 어떤 사실을 증명하는 문서이므로 유가증권이라고 분류한다. 돈 가치가 있는 증권이라는 뜻이다. 금융가에서 주로 말하는 증권이 바로 이것이다. 채권은 주식과 함께 대표적 유가증권에 속한다.
채권은 돈을 빌리고 원리금 지급을 약속하는 증서이므로 빚문서라고 부를 수도 있다. 단, 여느 빚문서와는 다른 점이 있다. 빚문서의 전형은 차용증서다. 차용증서는 거래 당사자 간에만 법률상 효력이 있다. 만약 A가 B에게 돈을 빌려주고 차용증을 받았다면 채권, 채무 관계는 A와 B 사이에만 성립한다. A가 B에게서 받은 차용증을 C에게 팔아 넘겼더라도 B는 C에게 빚을 갚을 의무가 없다. 채권은 차용증과 다르다. 누구에게든 팔아 넘길 수 있고 남에게서 사서 사들인 것도 효력이 있다. A가 B에게서 받은 채권을 C에게 팔았다면 B가 C에게 채권 대금을 갚아야 한다. 즉, 채권을 갖고 있는 이가 임자다. 누구든 발행자에게서 원리금을 받을 수 있다. 아무 때나 매매할 수 있고 원금 상환 만기가 되기 전에도 팔 수 있다. 시장에서 매매하는 상품이 다 그렇듯 채권도 발행 후 거래 시세가 수시로 변한다. 원금 상환 만기까지 남은 기간, 시중금리 등에 따라 거래 가격이 달라진다. 거래가가 변함으로 거래 차익을 노리고 매매하는 시장, 곧 채권 시장이 형성되어 왔다. 채권 시장은 주로 은행이나 증권회사 같은 금융기관으로 이루어진다. 금융기관 창구는 투자자에게 공개된 거래 장소이므로 공개시장이라고도 부른다. 중앙은행은 공개시장에서 금융기관을 상대로 채권을 사고판다. 투자해서 득 보려는 목적이 아니다. 채권 매매를 통해 시중 통화량과 금리 수준을 조절함으로써 돈 가치와 물가를 안정시키려는 것이다. 중앙은행의 채권 매매가 어떻게 통화량과 금리 수준을 조절하나 가정을 해서 알아보자. 지금 시중 돈 공급이 수요에 비해 너무 많아 인플레이션이 우려된다 하자. 금통위는 뛰는 물가를 진정시킬 목적으로 시중금리를 높이고 통화량을 줄인다는 정책을 세우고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해 공표한다. 이후에는 한국은행이 금통위가 내놓은 기준금리 수준에 맞춰 시중금리가 오를 수 있도록 공개시장 운영을 실행한다.
공개시장 운영은 한은이 새로 채권을 발행하거나 이미 사뒀던 채권을 은행에 팔아넘기는 형태로 이루어진다. 은행이 채권을 사들이면 은행이 보유했던 자금이 한은으로 흡수되는 효과가 생긴다. 그만큼 은행은 기업과 가계를 상대로 하는 대출 여력이 줄어들고 은행 창구를 통해 시중으로 흘러들어가는 자금의 공급이 줄어든다. 자금 시장에서 공급이 줄면 시중금리가 오른다. 시중금리가 오르면 투자와 소비가 어려워지고 판매가 위축되므로 재화 가격과 물가 상승세가 진정될 수 있다. 이번에는 반대로 시중 돈 공급이 수요에 못 미쳐 시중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시중금리가 급등하면 기업과 가계의 금융비용 부담이 급격히 높아진다. 투자와 소비가 위축되고 고용과 생산에 악영향을 미쳐 경기를 하강시키기가 쉽다. 이런 경우 금통위는 통화량을 늘리고 금리를 내려 기업과 가계의 금융비용 부담을 줄여주자는 정책을 세우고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해 공표한다. 이어 한은이 금통위가 정한 기준금리 수준에 맞춰 시중금리가 내릴 수 있도록 공개시장 운영을 실행한다. 금리 인하를 겨냥한 공개시장 운영은 한국은행이 은행으로부터 은행이 보유한 채권을 사들이는 형태로 이루어진다. 한은이 채권을 사면 한은 보유 자금이 은행으로 흘러들어가고 은행이 시중에 대출과 투자를 실행하는 데 쓸 수 있는 자금 여력이 커진다. 그럼 기업과 가계에 공급되는 자금이 늘어나므로 시중 통화량이 늘어나기 쉽다. 시중금리는 하락 압력을 받게 된다. 시중금리가 금통위의 기대 수준까지 떨어지면 공개시장 운영은 목적을 달성한다. 두 번째, 여수신제도. 한국은행의 여수신제도는 한국은행이 통화정책 차원에서 은행을 상대로 대출하거나 예금을 받는 제도다. 여수신은 대출을 뜻하는 여신과 예금을 뜻하는 수신을 합한 말이다. 한은 여수신 제도에는 자금조정대출과 자금조정예금, 일중당자대출, 특별대출, 금융중재지원대출 등 5가지가 있다. 자금조정대출은 은행이 자금 수급 과정에서 일시 필요한 자금을 한은에서 빌리는 제도다. 자금 용도에 미리 정해진 제한이 없고 몇 번이고 거듭 빌릴 수 있다. 다만 자금을 빌릴 때는 은행이 대출 등 영업 과정에서 보유하게 된 증권을 한은에 담보로 맡긴다. 원칙적으로는 하루, 정확히는 1영업일 안에 대출 원리금을 갚아야 하지만 보통 한 달까지는 받기를 연장받을 수 있다. 자금조정예금은 은행이 자금 수급 과정에서 일시 생기는 여유 자금을 한은에 하루 만기로 예금하는 제도다. 자금조정대출과 자금조정예금은 한데 묶어 대기성 여수신제도라고 부른다. 보통 때 대기성 여수신에 적용하는 금리 수준은 기준금리 플러스 마이너스 1.00%이다. 은행이 한은에서 돈을 빌릴 때는 기준금리 수준보다 1%포인트 금리를 더 내고 예금할 때는 기준금리보다 1%포인트 낮은 금리를 받는다. 가령 기준금리가 연 2%면 자금조정대출에는 연 3%, 자금조정예금에는 연 1%의 금리를 적용한다. 만약 기준금리가 연 1% 미만이 되면 기준금리의 2배를 대기성 여수신 금리에 적용한다. 즉, 기준금리가 연 0.5%면 자금조정대출에는 연 1%, 자금조정예금에는 연 0.25% 금리를 적용한다. 일중당자대출은 은행이 영업시간 중 일시 결제자금이 부족할 때 한은에서 부족분을 빌려주는 제도다. 무이자로 빌리지만 당일 안에 갚아야 한다. 특별대출은 특별융자, 특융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긴급대출 또는 긴급여신이라고도 부릅니다. 라고 한다. 금융위기, 곧 금융기관 일부나 전체가 자금 부족 사태 같은 경영위기에 빠져 금융이 마비될 지경이면 금융안정을 위해 한은이 특별히 은행에 제공하는 대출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금융기관에서 자금을 마련하지 못하는 영리기업에도 제공한다. 과거 1997년 금융위기가 발생한 뒤 1999년까지 3년간 16조 원 넘게 실행된 적이 있다.
금융중개지원대출은 은행이 중소기업에 대출해줄 자금을 한은이 빌려주는 제도다. 은행이 중소기업의 사업자금을 싼 이자로 많이 빌려주도록 유도하기 위해 운영하는 정책금융이다. 한은이 은행에 대출해주는 정책금융 중 총액 기준으로 규모가 가장 크다. 금통위가 수시로 정하는 대출 한도에서 한은이 은행별 중소기업 대출 실적에 따라 은행별 대출을 배정한다. 2013년 12월 이전에는 총액 한도 대출이라고 불렸다. 대출 만기는 한 달, 금리 수준은 보통 한은 기준금리보다 낮은데 2021년 3월 과거에는 연 0.25%를 적용하고 있다. 은행에게 한은 여신제도는 단기 영업자금을 싸게 공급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그런 만큼 한은이 여신금리 수준이나 은행별 한도를 조정하면 은행 자금 사정에 큰 영향이 미친다. 은행을 통해 시중으로 흘러들어가는 통화량과 기업자금 사정, 경기에 이르기까지 큰 파급 효과가 있다. 가령 한은이 대출 배정 규모를 줄이거나 대출금리를 올리면 은행은 대출에 쓸 여유 자금이 줄어든다. 대출을 못하는 만큼 이자 수익도 줄어들기 때문에 대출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다. 그만큼 시중금리가 오르면서 기업과 가계가 대출할 때 부담이 커진다. 자연히 대출이 줄고 은행을 통해 시중에 공급되는 통화량도 줄어든다. 그럼 기업이 사업자금을 구하기 어려워져 투자가 위축되므로 경기 하강 압력이 생긴다. 만약 한은이 은행별 대출 규모를 늘리거나 금리 수준을 내리면 정반대 파급 효과가 나타난다. 은행 대출 금리가 내리고 시중 통화량이 늘면서 기업이 사업 자금을 구하기 쉬워져 투자가 늘고 경기가 살아나는